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구독, 알람, 좋아요. 됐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양띠 운세를 말씀드릴게요. 양띠는 머리가 아픈 일이 생기고 그리고 신경 쓸 일이 많이 생기는 그런 한 달이 되겠습니다. 매매 등은 이루어지기는 하지만 내가 조금은 손해를 봐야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어, 연상과 연하와 어, 내가 아는 사람들과의 구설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기 때문에 각별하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천삼 년생은 경거망동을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친구들과 놀다가 휩쓸려서 구설에 휘말릴 수 있는 그런 운이 됩니다. 늦은 귀가는 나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사월 한 달은 집에 일찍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젊다 보니까 술 마실 일도 많이 늘어나겠지만 과음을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십일 년생은 음, 연인과는 다투지만 뭐 사랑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오래 갈 거라 보이지는 않습니다. 약간의 이별수가 발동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곧 재회가 된다라고 보입니다. 어, 부모에게는 기쁜 일이 생기고 투자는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오 일에서부터 십오 일 사이에는 어, 이상하게 사람이 나를 따라오거나 사람으로 인해서 놀랄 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어, 한 시간들이기 때문에 각별하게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고 직장 상사와 불화로 힘겨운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칠십구 년생은 스카웃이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에 들어와 있고 금전운은 조금 풀려갑니다. 문서도 역시 변동의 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내 자식은 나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운이고, 어, 그렇지만 음식을 드실 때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객기가 침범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급체해서 상당히 고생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육십칠 년생은 뜨거운 돌판 위에 있는 것처럼 심신이 불안하고 안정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많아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하지만 직장의 변동의 운은 들어와 있고 그리고 내가 이동을 해야지 되는 운도 들어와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신중하게 잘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식에게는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지만 나는 우울증과 불안증이 계속 동반되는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심신의 안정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십오 년생은 과음을 삼가해야 됩니다. 술 마실 일이 잦아지는 그런 한 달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재나 화상을 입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담배 피우시는 분들이라면 어, 각별히 담배불을 조심을 하셔야지 되고, 집에서 물을 끓이거나 할 적에 화상을 조심하셔야 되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양띠분들이 조금은 침착, 침착하게 보내실 수 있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